하테 하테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십만원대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미포 오텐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삼 개월 전부터 유튜브에 어, 음질 깡패다, 동급 최강이다 뭐 이런 소리가 돌아다니던데 한번 제가 들어보고 솔직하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스포를 하자면 이 제품 기대하셨던 분들은 제 리뷰를 보고 약간 실망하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포는 여기까지 하고 본격적으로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패키징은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확실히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어서 그런지 패키징 자체는 괜찮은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성품은 이어폰, 충전 케이블, 네 쌍의 여분 ear tip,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충전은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하게 되어 있는데요. 동봉된 케이블이 짧은 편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분의 ear tip은 네 쌍으로 기존 장착되어 있는 것까지 총 다섯 쌍이네요. 충전 케이스는 가로 육십 밀리미터, 세로 사십 밀리미터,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의 메탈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메탈 재질의 충전 케이스는 일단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튼튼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단점은 무겁다는 겁니다. 미포 오텐의 이어폰 무게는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과 별반 차이가 없는 사 그램 후반의 무게를 보여주는데요. 메탈 소재로 인해 무게가 증가한 충전 케이스는 무려 팔십사 그램이라는 무게를 보여줍니다. 이어폰까지 모두 충전 케이스에 넣는다면 구십삼 그램의 무게로 이는 플라스틱 소재의 케이스를 가진 블루투스 이어폰의 무게보다 거의 두 배 정도의 무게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저는 가방을 잘 안 들고 다녀서 이어폰 충전 케이스 같은 건 주머니에 넣는 편인데요. 후드 집업 주머니에 이 케이스를 넣었더니 뭔가 옷이 축 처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별로 안 좋아하는 느낌인데 어... 가방에 넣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Nope.
케이스를 열면 이어폰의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메탈 색상과 검은색이 섞여있는 이어폰입니다. 꼬리가 짧은 느낌의 이어폰으로 귀여우면서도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네요. 근데 착용했을 때의 모습은 이런 느낌이고요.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은 티나지 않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쪽 이렇게 살짝 파인 곳에 이렇게 거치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착용감은 좋네요. 처음 이어폰을 빼면 배터리 방전을 방지하는 테이프가 붙어있으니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어폰과 충전 케이스 간의 자성은 강한 편이고요. 이어폰을 케이스에 넣어놓으면 분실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강해서 익숙해지지 않으면 처음에는 빼기가 어렵더라고요. 경첩이라고 하나요? 케이스와 케이스 뚜껑을 연결하는 이 부분이 깔짝깔짝 조금씩 움직이게 돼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고정이 안 돼 있어서 뚜껑을 닫을 때 뭔가 딱 정확하게 안 닫힐 때가 있더라고요. 이 부분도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부분 중 하나입니다. 메탈 소재의 케이스, 고급스럽죠. 하지만 실사용에서 불편함을 주는 고급스러움이 과연 블루투스 이어폰에서 필요한 요소일까요? 무거운 무게와 분리되어 있는 케이스 뚜껑, 케이스는 아쉬운 제품이네요.
해당 제품은 퀄컴 칩셋 기반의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어폰입니다. 좌우 이어폰 각각 싱글 모드를 사용할 수 있으며 그 과정에 있어서 끊김이 없어서 편하고 좋더라고요. 사용하지 않는 유닛을 충전 케이스에 넣으면 자동으로 한쪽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 코덱은 sbc, aac 그리고 aptX를 지원합니다. aptX 코덱에 대해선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언급했으니 간단하게 에스비씨나 aac 코덱보다는 좀 더 선명한 음질을 지원하는, 한마디로 없는 것보단 있는 게 좋다 라고 요약하겠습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제 기기에서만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aptX 코덱 사용 중 이어폰이 연결 해제되었다가 다시 연결되면 다시 aac 코덱으로 변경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aptX 코덱을 사용하시려면 매번 번거롭게 설정해야 할 것 같네요. 해당 제품은 dual BA 드라이버가 탑재되었습니다. 보통 BA 드라이버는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함께 탑재되는데 이 제품은 특이하게 BA 드라이버만 탑재되어 있네요. 확실히 음악을 들어보면 BA 드라이버만을 탑재해서 그런지 플랫하고 깔끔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하지만 다이나믹 드라이버의 부재로 음역이 풍부하지 않고 저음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디엠보다는 보컬 위주의 노래에 더 알맞는 그런 이어폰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질 자체는 괜찮으나 취향을 많이 탈 것 같네요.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기본 음량이 상당히 작아요. 다른 이어폰들 사십, 오십 퍼센트의 음량이 미포 오텐의 팔, 구십 퍼센트 정도의 음량이랄까요? 지하철 같은 시끄러운 야외에서는 음량이 작아 사용하기 어려웠습니다. 음량이 작아서 청력 보호에는 좋겠네요. 궁금하시다면 꼭 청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기존 마이크 말고 이렇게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가 탑재된 구멍이 따로 있었는데요. 이렇게 추가적인 마이크로 인해 통화 음질이 선명하다고 하던데 정말 그런지 바깥에 나가서 사용해보겠습니다. 요새 바깥에 나갈 때 다들 마스크 착용하고 나가시죠? 그래서 테스트 환경은 조용한 실내, 마스크 미착용 실외, 마스크 착용 실외 이렇게 세 가지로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태 하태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지금은 실내에서 마이크 통화 음질 테스트 중입니다. 하태 하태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지금은 미포 오텐 마스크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마스크를 벗고 녹음하고 있습니다. 하태 하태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지금은 미포 오텐 마스크 품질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깥에서 마스크 착용 없이 하는 통화 음질은 나쁘지 않네요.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강한 바람이나 소음이 있을 때 목소리가 함께 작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블루투스 이어폰들이 그렇겠지만 마스크를 착용하고 통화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네요. 여기까지 십만원대 블루투스 이어폰 미포 오텐이었습니다. 음질은 괜찮으나 출력이 약해서 개인적으로는 출퇴근이나 등하교 같은 시끄러운 야외에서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부적합해 보이고요. 집안이나 도서관 같은 조용한 실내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제품이 될 수 있겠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